안녕하세요, 요리마녀입니다. 이번 요리는 김수미꼴뚜기조림. 단짠하니 맛있는 레시피 보여드릴게요. 꼴뚜기는 물을 뿌려 촉촉하게 해주세요. 꼴뚜기가 타지 않게 물을 뿌려주는 거예요. 홍고추와 청양고추를 사용하는데요. 꼴뚜기보다 작게 썰어 준비해요. 마늘은 편썰기를 하세요. 꼴뚜기 조림은 편마늘을 안 써도 상관없어요. 생강즙 영 점 오 숟갈에 양조간장 두 숟갈을 넣고 다진 마늘 삼분의 일 숟갈, 매실 반 숟갈을 넣어요. 아빠 밥 숟가락으로 계량했어요. 꼴뚜기는 약한 불에 팬이 따뜻할 때 볶아요. 꼴뚜기는 이, 삼 분 정도 볶는데요. 꼴뚜기의 짠맛이 제품마다 다를 수 있어요. 양념을 나누어 넣어 입맛에 맞게 맛있게 볶아보세요. 꼴뚜기에 양념이 배이도록 잘 섞으며 볶아주세요. 꿀을 넣고 볶으세요. 참기름과 깨를 넣고 마무리합니다.
매콤하고 단짠단짠하니 맛있어요. 꼴뚜기는 쫄깃쫄깃 자꾸 손이 가요. 수미네 꼴뚜기조림 맛있게 드세요. 요리마녀레시피 구독 꾹 하트 꾹.